아마 지금 우리 정부에서도 많이 노력들을 하고 있어요.
네, 음,
노력들을 하고 있는데 이제 뭐 예산의 뒷받침, 법 제정 문제, 뭐 법령 정비 문제, 또 특히 이제 어민들 관련 수산인들이 의식을 바꿔서 자기의 생활 터전이다, 자주적으로 관리하고 가꾸고 보관 아니 보존하고 이런 개념이 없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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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까지 마구잡이식으로 그냥 막 황폐화를 시켜버리고, 바다는 공유지니까 지키지 자기 거가 아니니까 그냥 수많은 사람들이 다 쓸 수 있는 거고, 막 먼저 선점해서 먼저 가져오면 된다 이런 개념이죠.
음. 공유. 그렇죠. 그냥 싹쓸이 하듯이요.
싹쓸이 이런 의식도 어민들이 좀 바꿔줘야 할 것이고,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이제 산림 공원, 이제 국립공원 같은 이제 휴식년제 있잖아요.
음, 바꿔요. 예, 음, 음,
도입하는 식으로 우리 바다도 휴식년제도 도입해야 할 필요성이 있어야 할 것이고, 1년 동안 또는 6개월 동안은 이 어느 해역에서는 고기잡이를 하지 말자라고 어민들이 먼저 나와야죠.
네. 아, 그러네요. 진짜. 하지 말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그럼 1년만 고기잡이 않고 놓아둔다면 엄청난 고기군이 형성이 되고, 바다 환경 생태도 좋아지고, 그런 부분들이 먼저 관주도로 하는 게 아니라 민주도로, 어민들이 먼저 너무 이거 고갈돼서 안 되니까 우리 올 1년만 이 바다는 들어가지 말자라고 자기들끼리 이렇게 해야지.
그렇죠. 응, 응, 응. 어, 그건 해야 될 필요가 있다. 미니. 아, 음, 음, 음. 그런 운동들이 또 있습니까? 그러면요?
앞으로 해야 할 일이지.
아, 예.